방법으로 쌍꺼풀이 만들어진다면 앞으로 재수술을 하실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앤드성형외과의 눈서코 원장입니다. 오늘은 눈 재수술 실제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분은 십 대 나이임에도 여러 번 또 절개 수술을 하셔서 조금 더 마음이 가고 좀 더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분입니다. 요 오른쪽 눈에서 보시는 것처럼 절개선이 보이는데 또렷하게 안 보이고 약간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보이는, 정리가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면서 쌍꺼풀이 아니라 흉터처럼 그렇게 보이게 되고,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을 다시 잘 만들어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자꾸 풀렸는지, 어떻게 하면 다시 안 풀릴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하는데요. 이분의 특징을 보면 눈썹뼈가 약간 좀 튀어나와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, 사실 이런 분들은 쌍꺼풀을 높게 잡으면 풀리기 쉽고 안 풀려도 어색한 쌍꺼풀을 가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수술 계획을 짤 때는 전에 있었던 쌍꺼풀보다 라인을 약간 낮춰드리면서 이전에 만들어진 흉터를 같이 절제해드리는 방법으로 수술을 하면서 눈매 교정을 다시 하기로 계획을 하였습니다. 마지막 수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수술을 꼼꼼하게 해드렸고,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을 보시면 쌍꺼풀도 양쪽이 비슷하게 또렷하게 되면서 수술 전에 뾰족했던 이미지가 어 약간은 조금 더 동그랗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. 눈매 교정술을 확실하게 해서 눈이 잘 떠지기 때문에 쌍꺼풀을 더 잘 만들어지게 하였고, 어 이렇게 눈 두덩이가 두꺼우신 분들은 눈 안쪽에 지방 같은 것들이 너무 많으면 탄성력에 의해서 어, 쌍꺼풀이 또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지방을 이중 지방 제거를 통해서 볼륨을 최대한 줄여드렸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쌍꺼풀이 만들어진다면 앞으로 재수술을 하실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. 이분도 나이가 이제 이십 대 극초반이신데 두 번의 쌍꺼풀 수술을 하시고 재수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이분도 눈썹뼈가 좀 튀어나와 있고 눈두덩이가 통통해 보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계시는데, 세 번째 수술은 조금 더 확실하게 쌍꺼풀을 만들기 위해서 절개법으로 수술을 하기로 계획을 하였고, 앞쪽에 울퉁불퉁하게 나온 피부를 개선하기 위해서 앞트임도 한 번 더 하시게 되었습니다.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쌍꺼풀이 또렷하게 만들어지면은 저절로 쌍꺼풀 앞쪽까지 라인이 뻗어나와서 눈이 더 시원해 보이고 커 보일 수 있습니다. 왼쪽 눈 앞쪽에 보면 하얗게 보이는 흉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것은 다 절제해내버리면 눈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전에 있었던 흉터가 조금 보이기는 하지만 환자분이 원하셨던 것처럼 눈도 조금 더 또렷해 보이고 눈 앞쪽까지 보이는 둥그런 인상의 예쁜 쌍꺼풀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분은 네 번째 쌍꺼풀 수술을 받게 되신 분인데, 어, 앞트임도 하셨는데 이제 눈 앞에가 되게 뾰족해 보여서 인상이 날카롭게 보이는 것이 고민이셔서 재수술을 결정하게 되셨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분도 지난번 쌍꺼풀의 라인이 조금 높은 편이었기 때문에 라인을 살짝 낮춰드리면서 여러 번 있었던 절개 흉터를 같이 함께 제거해드리고 눈매 교정을 함께 해서 이 졸려 보이는 눈동자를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 드림과 동시에 눈 앞에 뾰족하게 보이는 부분은 앞트임 복원을 통해서 순해 보이고 훨씬 크고 또렷해진 눈매로 바뀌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쁜 쌍꺼풀이 만들어질 수 있는 적당한 높이가 있고 적당한 눈 뜨는 힘이 있고 적당하게 고정하는 정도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수술을 하거나 뭐 재수술을 할 때도 사실 그 기준에 맞게만 해놓으면 쌍꺼풀이 뭐 풀릴 걱정도 사실 적고 모양이 어색할 일도 없는데, 환자분들이 조금 과하게 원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수술해 주시는 원장님들께서 약간 그거를 고려하지 못하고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수술을 여러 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재수술을 할 때는 저만의 그 원칙을 가지고 기준에 맞춰서 사실은 수술을 해드리는 거거든요. 올바른 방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한다면 재수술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본인의 쌍꺼풀이 조금 아쉽다든지 왜 나는 자꾸 풀릴까 고민이 있으시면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면 어떤 원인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앤드성형외과 윤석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